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놀랍게 발전하면서 예전에는 전문적인 장비가 있어야만 촬영할 수 있는 사진을 스마트폰 카메라로도 얼마든지 찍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비사진을 찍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빗방울 찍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사진들은 기본적인 자동 모드에서는 찍을 수가 없고 프로 모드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촬영이 가능할 정도로 비의 양이 충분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빗방울이 포착이 될 정도로 배경이 구분이 되는 컬러와 밝기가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정도만 갖춰지게 되면 어느 정도만 비의 양이 있다면 얼마든지 멋진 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더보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ISO와 스피드, 포커스가 있죠. 자, 이 세 개를 잘 맞춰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빗방울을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포커스를 이용을 해서 빗방울에 초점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커스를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우측에 슬라이드가 생기죠. 자, 이 슬라이드를 움직이게 되면 포커스가 맞는 부분이 초록색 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초록색 선이 빗방울에 나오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뒤쪽 차에 포커스가 맞았고요. 슬라이드를 계속 내려주시면 앞쪽으로 포커스가 맞죠. 자, 그런데 어느 정도 조절을 하다 보면 빗방울이 초록색으로 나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자, 지금 빗방울들이 전부 초록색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 이 빗방울에 포커스가 맞은 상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뒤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은 스피드를 선택을 해서 최소한 1000 이상으로 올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1500 상태인데요. 1000에서 1500 정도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1500 정도로 잡아보고요. 자, 그렇게 되면 굉장히 어두워질 거예요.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이 ISO가 150에서 200으로 맞춰 있을 텐데요. 자, 그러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죠. 자, ISO를 높여서 밝기를 확보를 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빗방울이 제대로 보이려면 멀리 있는 상태에서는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스마트폰 화면을 손가락 두 개로 터치를 하셔서 키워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1배로 나와 있죠. 자, 이걸 올려서 2배 정도로 키워 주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더 올리면 빗방울 포착이 더 잘 되겠죠. 그런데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서 2배까지만 확대가 되는 경우도 있고 3배, 5배까지 확대되는 기종이 있기 때문에 저는 2배 정도로만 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셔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아래쪽에 사진을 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빗방울들이 전부 포착이 됐죠. 자, 비가 많이 내릴수록 빗방울들이 더 많이 포착이 되겠죠. 그리고 포커스를 어디 두느냐에 따라서 빗방울들 포착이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최대한 많은 빗방울들이 포착이 되게끔 초록색 선이 빗방울에 나오는 양을 확인을 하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빗방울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번 찍으면서 빗방울을 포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잘 나온 사진인데요. 이렇게 빗방울들이 많이 포착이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빗방울을 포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빗줄기 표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자, 이번에는 빗줄기 표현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빗방울들이 빗줄기로 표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셔터 스피드가 느려져야 됩니다. 빗방울 하나를 포착할 때는 순간적인 걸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피드가 올라가야 되겠지만, 빗방울이 여기서부터 이 아래까지 계속 한 장면에 찍히려면 셔터가 찍히는 순간 빗방울이 여기서 이까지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셔터 스피드가 느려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셔터 스피드를 누르시고요. 스피드를 느리게 만들겠습니다. 자, 한 40에서 50 정도로만 잡아볼까요? 자, 그러면 당연히 셔터 스피드가 느려지기 때문에 밝기는 더 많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밝기 조절을 ISO에서 해줘야 됩니다. 자, ISO를 높은 ISO를 낮은 ISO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밝기 조절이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구간 안에 빗줄기를 그대로 다 전부 포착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 포커스를 선택을 하시고요. 빗줄기가 초록색으로 표현되게끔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빗줄기를 찍은 사진이 찍혔죠. 자, 지금 빗줄기 표현이 제대로 됐죠. 자, 셔터 스피드는 비의 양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여러분이 찍어 보시면서 빗줄기 표현이 잘 되는 셔터 스피드로 바꿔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빗줄기가 제대로 표현이 되지 않는다면 셔터 스피드를 좀 더 느리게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경우 ISO는 더 낮춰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상태에서 빗줄기가 제대로 표현되는 셔터 스피드를 찾기 위해서 조금씩 높이면서 최대한 표현이 잘 되는 셔터 스피드를 찾으시고 ISO는 그 셔터 스피드에 맞춰서 밝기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좀 더 잘 표현이 되기 위해서는 손가락 두 개로 확대를 해서 배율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주시면 좀 더 잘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3배 정도로 찍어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제대로 표현이 됐죠? 빗줄기가 너무 연하다 싶으실 경우에는 셔터 스피드를 조금 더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빗줄기 표현이 연하게 되는 것은 빗줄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구간만 찍는 게 아니고요. 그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내려가는 전체 구간을 찍기 때문에 중간 부분은 흐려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셔터 스피드를 조금만 더 빠르게 잡아주시면 좀 더 잘 표현이 되겠죠. 자, 찍어 볼게요. 그러면 빗줄기가 좀 더 표현이 됐죠. 이렇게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시면서 빗줄기를 제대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사진은 올 겨울에 눈이 올 때 잠깐 나가서 찍어본 사진인데요. 이런 눈 내리는 사진도 비 올 때 사진과 동일한 방법으로 찍을 수 있겠죠. 적당한 눈의 크기와 눈이 확실하게 보일 수 있는 배경을 확보한 상태에서 셔터 스피드와 ISO 그리고 초점을 정확히 조절하면 특별한 장비 필요 없이 스마트폰 카메라만으로 누구나 간단하게 이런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비나 눈이 오면 스마트폰을 들고 바로 찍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비가 올 때 멋진 비 사진을 찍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기종마다 기능들이 다르고 그 다음에 배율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용을 하실 때는 일단 셔터 스피드를 먼저 조절을 해주시고 그 다음 ISO를 조절해서 밝기를 조절한 다음 포커스로 제대로 표현이 되도록 피사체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으로 빗줄기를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비가 이제 많이 올 텐데요. 멋진 사진 찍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 기초 및 스마트폰 사용법, 엑셀, 프레젠테이션, 한글 문서작성, 오피스, 포토샵 디자인, 코딩, 프로그래밍 자격증 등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쇼핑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양한 종류의 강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좀 더 자세한 강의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강의를 주문하시게 되면 주문하신 강의 과정 전체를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예를 들어 포토샵 2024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실무의 완전 활용 강좌의 경우 해당 강좌를 선택하시게 되면 과정별 핵심 주제에 대한 설명과 자막이 포함된 실제 강의 스크린샷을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강좌는 과정 전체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원하실 때 여러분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바로 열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아이비컴퓨터교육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